지구본을 보며 우리 사는 세상 둥근데. 야, 천재구나 쟤. 저건 무슨 뭐 CNC 밀링 머신도 아니고 저게 그림을 어떻게 저렇게 그릴 수 있지? 하지만 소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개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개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이거 의자 벌써 다 아작났네? 가자. 하나다. 이것도 계속 막 뭐 하나 못 구했다 하면 그냥 무한 루프 걸리는 거 아니야? 하나만 딱 구하면 되는데. 하나면 하나지 둘이 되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은 아니야. 셋이면 셋이지 넷은 아니요. 넷이면 넷이지 다섯 아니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다섯이면 다섯이지 여섯 아니야. 여섯이면 여섯이지 일곱 아니요. 일곱이면 아, 여기 잠겼네. 열쇠를 구하러 가야 된다 우린. 야, 어우, 나 진짜 이거 보니까 사과 먹고 싶다. 사과를 먹은 지가, 마지막으로 사과를 먹은 지가 언제였지? 기억이 나질 않아. 마지막으로 과일을 먹은 지가 한 6개월 된 것 같으니까. 아, 맞다. 고깃집에서 과일 한번 먹었었다. 아, 그건 상추지, 과일이 아니라. 상추는 과일 아닌가? 아, 그래도 채소지. 내가 과일을 거의 먹을 기회가 없어가지고 뭐 고기 먹을 때 상추 싸 먹는 거, 쌈밥 이런 거 먹을 때나. 저건 뭐야? 이거 쥐 형상인데? 그러네, 쥐를 안고 있네. 개나 고양이 강아지가 아니라 쥐라니. 엄마야. 쥐구나. 쥐꼬리들. 뭐야 뭐야. 징그러워. 아, 하지마. 삐소리 진짜. 아, 하지마. 아, 문 열어줘요. 빨리 나가야 돼. 불이다 불이다. 빨리빨리 문 열어줘. 이건 뭐야? 바퀴벌레야 뭐야?
저기요. 저기요. 제가 할매 가슴을 하고 나한테 지금 왜 그러시는 거예요? 20번 넘겠는데 이거 이렇게 기절하다가는. 다시 쥐 형상이 쥐가 그려져 있는 곳으로 돌아왔다. 이건 그냥 나가면 될 거야. 자, 우회전과 좌회전이지? 근데 아까 나왔을 때랑은 좀 다른 곳인데 여기는? 어차피 왼쪽으로 못 가고. 여기 밖으로 탈출 못하나? 저기요! 아, 창문 닫힌 거야? 아, 그래, 창문 닫아야지. 행위예술을 제대로 했어. 아니, 이거는 좋아. 가자. 여보! 앞만 보고 간다. 인생은 어차피 뒤는 없어. 밝은 곳에 있는다. 자, 이걸 하고 열어. 기하학적이구만. 두만강 푸른 물에 아니 그러지가 노젓는 배에 싸고 알 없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커? 아, 누가 올라오는구나. 그림이다. 그림이야. 하지만 이 그림을 내가 가질 수는 없... 그림들이 볼모로 잡혀있다니 더러운 거! 도대체 내 인생의 전부인 그림을 볼모로 잡고 있는 그 악당이 누구냐? 그 악당이 누구냔 말이다.
샥. 계속 그릴 수 있겠어? 이건 잠깐만, 여기가 없기 때문에 yes, no 1, 2, 3, 4, 5, 6인데 이거를 뭔가가 있지 않으면 없습니다. Ouija board인데 이거를 혼자서 하는 게 아니죠. 원래 Ouija board는 둘이 사는 거거든. 근데 그게 아니 좀 불 켜는 거 없나 이거? 돌아 번지겠네 진짜. 힌트가 있어야 돼. 힌트가 없으면 저걸 할 수가 없지. 363 853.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결혼식에서 연주할 수 있게 되어 아내가 무척 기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바로 전화를 주시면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는 363 853? 연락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363 853하고 관련 없을걸? 저 서양식 분신사바인데 저는 다 거짓말이지. 예, Ouija board하고 관련 없는 겁니다. 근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그래, 뒤에 자리를 또 모르잖아. 전화를 할 수가 없지. 어제 그냥 지나가자. 저딴 걸 왜 함, 저딴 걸. 363 853 354라고? 전화해봤는데 없는 번호라고? 나와. 엄마.
God, I am such an idiot.
맙소사, 난 정말 멍청이야.
To think that someone like me could ever compete with you in all your sublime beauty, everlasting, immortal.
나 같은 게 당신과 대적하려 들다니. 당신은 최고의 아름다움, 영원, 그리고 불멸인데. 뭐 다이아몬드 반지 하나 사달란 얘기야? 왜 또 영원이고 뭐 불멸이고 이렇게 빨지? 응? 이거 중간에 얻어왔던 겨우 알았어.
I finally figured it out. And it's all thanks to you.
모두 당신 덕분이야.
You've showed me that there's no other way.
당신은 내게 다른 길이 없다는 걸 알려주었어.
Even now, your sad smile confirms what should have been obvious.
봐, 그 슬픈 미소가 분명히 알려주고 있잖아. 이거 다 아까 얻었던 건데?
We will not speak again.
이제 이걸로 이별이야. 어? 이거 지금까지 거의 다 얻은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별하자입니다. 오, 야, 정말 이쁜데? 얘가 왜 이렇게 아내한테 집착하는지 이제 알 것 같아. 어? 뭐지? 이건 아, 이럴 줄 알았다. 간만에 밝아서 왜 밝았나 했다.
칼.
What is taking so long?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이 빌어먹을 문 좀 열어!
Open this fucking door! I need to go!
가야 한다고 열어!
Open up! Hell is...
이게 무슨 오마옵소서.
Oh, God.
어우, 안 돼, 안 돼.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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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have you done?
얘가 아내를 찌른 거 아니겠지?
No!
그런 거 같은데? 그런 거 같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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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뭐지 이거? 다시 가겠습니다. 이걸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저로 가야 되네. 그러니까 여기가 끝인 이유가 여기서 다른 곳으로 가려면 저기 와이프다. 안 돼! 다 왔어! 거의 다 왔다고! 저거 해야 됩니다. 그러네. 또 다른 곳으로 왔어. 숨을 오래 참을 수 없기 때문에 오래는 볼 수가 없지. 피아노를 치고 있는 애기. 아이고! 아. 또 다시 봐야 되나? 또 다시 봐야 된다. 가자. 이제는 바뀌어 있을 거다. 그렇지. 아, 이게 B를 누르면 안 되는구나. 꼭 누르고 있어야 돼. 뭐지? 뭐 거의 엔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니지. 이제 퍼즐 조각 한 개만 남았으니까 거의 엔딩 부분이 후반부가 맞는 거지. 이러면 반대쪽으로 넘어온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온 거 같은데?
Finally, someone had to bear witness.
마지막으로 누군가가
I couldn't just look at my own work.
목격자? 내 작품을 그저 바라만 보기만 할 수.
Art and the artist needed an audience, a critical eye on things.
예술 작품과 예술가에게는 관객이 필요하다. 비평을 해줄 눈이. 그래서 눈을 뽑는구나.
I knew what I had to do.
I gouged it.
와,
Scooped it up like ice cream. Felt like a butcher. A monster, but at least there was to come something beautiful from all this filth.
자기 눈을 뺀 것 같은데? 정말 인생의 역작을 만들기 위해서 도대체 왜 그래야 되느냐를 우리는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마지막 그림의 퍼즐 조각을 다 얻었기 때문에 이제 그림이 완성됩니다. 어, 뭐야? 내 그림! 내 그림 조각이 없어졌어. 내 그림이 사라졌어. 내 그림이 누가 훔쳐갔어? 역시. 자, 여기서 문도 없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된단 말인가? 문이 다 없어졌는데? 그리고 이걸 열 수도 없다. 그러면 이 중앙에 있는 이거밖에 없어. 도대체 뭐지? 결국 이걸 구하는 거구나. 떨어진 칩을 찾아서 저기 위에다 다 올려놔야 돼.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아. 여기 있다. 두 개. 아, 진짜 어둡다. 어, 됐네. 두 개만 구하면 되는 거네. 어디가? 봐, 돌아올 줄 알았다. 뭐야? 자리는 두 개. 앉으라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누가 장기 한 판 들어오신다는 얘긴가? 아, 귀 따고! 한 칸 옮겼어. 자, 멈춰졌다. 지금 말이 한 개가 움직였거든? 요 말. 어? 길이 생겼구나. 눈물을 닦고 있는 그림. 죽어있는 쥐. 도대체 이게 전부 다 의미하는 게 뭔지 엔딩을 보면 알 수 있겠구나. 뭐지?
이게 다야? 의자의 동전 아니냐고? 저 의자의 동전, 맞아. 야, 나 이거 찾고 있었어. 자, 이러면 동전 하나가 다시 올 거고, 옮겼던 동전이, 자, 다시 이동. 그럼 한 개를 먹었기 때문에 동전 하나를 더 찾아야 돼. 노안이라니, 임마. 진짜 어두워. 여기서 또 하나 더 찾는 건 아니겠지? 근데도 아직도 길이 안 나타났습니다. 아, 저기 있네. 뭐야, 뭐야. 이거 머리빗이? 어디 있니? 칩 어디 있니? 내 칩 어디 있니? 여기 있다! 찾았어. 아, 저 칩을 정확히 바라봐야 돼. 그래야지만 칩이 떨어지는구나. 숨은 그림 찾기 진짜 대박이다. 심장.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자, 칩이 하나 더 없어졌다. 칩이. 아, 계단이 생겼네. 어쩐지 칩이 존나 많더라. 칩이다. 여기 있었군. 자, 빨리. 칩을 여기다 놓자. 하나가 아닌 것 같아. 하나가 아니다. 여기 있나? 여기 칩! 이거 칩 아니에요? 이거 칩 맞는데. 좋아. 자, 두 개째. 빨리 칩 구해, 빨리 칩 구해. 이것도 칩인데, 이건 날라가 있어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 된 것 같은데? 뭐야, 이제 아예 날라갔어. 아, 나 이 삑삑거리는 소리. 이것 때문에 헷갈린다, 야, 칩이. 뭐야?
어? 아니, 저를 위해 아까 주웠잖아. 뭐지? 어두워서 진짜 밝기라도 했으면. 뭐지 이건? 방금 뭘 얻긴 했는데 설마 이걸 대신, 아, 정확히 20, 칩의 무게 21g이 돼야 이걸 가지고 갈 수가 있네. 이건 예, 이게 하나 생겼는데 이제 나머지 칩은 어떻게 찾지? 이제 더 이상 칩을 구할 데가 없잖아. 아, 좀 어둡지만 않으면. 여기다. 뭐야? 칩 어딨어? 난 지금 딴 거 필요 없이 칩만 빨리 내놔. 여기, 이거 아니야? 아이씨, <laughs> 이게 칩 아니야. 문양이 이런 거야. 이제 반대편 들어가. 불 켠 데 살펴보면 별거 없을 것 같고. 피아노가 어디서 나는지 소리를 모르겠어. 뭐야? 이건 그냥 보기만 하면 이건 또 찾는 게 아니었어. 와, 미친다 진짜. 제발 여기를 좀 통로를 열어줘라. 완전히 갇혔는데 이 검은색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심장인가? 왔다. 이제 마지막 6번째야. 이거만 하면 끝이다. 이거만 하면 완성이야. 드디어 완성이다. 아, 자기 와이프를 이제 완벽히 그렸어.
Yes! That's it!
그래, 이거야.
<laughs> It's beautiful.
아름다워.
Perfect.
완벽해.
Just like I always imagined.
그래, 난 언제나. 뭐지?
What? What is this? I don't understand.
뭐야?
No. Stop it. Please. I was so close. This time. I almost had it. Ah!
자기 와이프를 살리려고 한 건가? 결국 실패했어. 와, 세상에! 한 번 시도한 게 아니었어. 가만히 있어봐. 그런데 서로 손가락이 멀쩡하다. 눈알하고 손가락이나 이런 건 다 어디서 구했을까? 이게 무슨 영화 트라이앵글을 보는 것 같이. 이게 현실 속의 집 모양 아니겠니? 이게 현실 속의 집인가? 내려가 보자. 이게 현실 속의 집 같은데 그럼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깔끔한 집은 뭐지? 못 나가. 하지만 저기 앞에 뭐가 있어. 안녕하십니까. 올해 1월 26일까지 이용료가 아직 지불되지 않았습니다. 동봉된 이용 명세서를 확인해주세요. 금수저인 줄 알았더니 돈이 없구나. 아마 못 나갈걸? 설마 평생 못 나가는 건 아니겠지. 이게 현실인 것 같다. 여기 수많은 과일들. 아까 그건 자기의 정신세계였고 현실에서는 이렇게 잘 그렸어. 자기 와이프를. 뭐 물론 못 그린 것도 있네. 여기다 다 던져놨었잖아. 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구나. 그러네. 이제 엔딩 조건이 다 된 거네. 이제 방 하나만 더 가면 되는데 그게 하필이면 이제 그 환상 속에서 봤던 작업실이거든? 거기가 1층. 여기입니다, 여기. 또 안 열리니? 여긴데? 뭐야?
당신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상실, 고독, 절망, 분명 자업자득이겠지? 하지만 그런 당신이라도 아직 길이 있어. 모든 것을 만회할 길이. 당신이 그토록 바라던 실로 절실한 한 가지. 끝내는 것. 지금까지 헛짓만 한 거고. 어, 뭐야? 와, 다시 시작! 와, 대박, 대박. 와, 이거 완전 영화 트라이앵글하고 비슷하네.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무한 루프야, 진짜. 아, 잘 만들었다, 야.